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건강보험은 그 안에 있는 그 다양한 제도로 우리 건강에 기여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퇴직 후에 그 지역 건강보험으로 이동할 때 그 발생할 수 있는 건강보험 폭탄을 그 3년 동안이나 완벽하게 막아주는 아주 막강한 제도가 있습니다. 퇴직과 취직이 빈번하게 반복되는 요즘에는 누구나 이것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아까운 내 돈을 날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이번 방송에서는 이 제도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것이 무엇이고 그 혜택이 무엇인지를 확실하게 아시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방송으로 꼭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것은 바로 그 건강보험 임의계속 가입 제도입니다. 우리나라의 건강보험료는 크게 두 가지인데, 그 하나는 직장에 다니는 근로자가 내는 직장 건강보험료이고, 또 하나는 지역가입자가 내는 지역건강보험료입니다. 이 중 직장건강보험료 산정은 소득의 7.9%를 내도록 되어 있지만 개인하고 회사하고 반반씩 부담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개인들이 내는 보험료는 부담이 많이 줄게 되지요. 그리고 지역건강보험료는 세 가지 요소를 반영해서 산정을 하는데, 그것은 첫째 소득, 둘째 재산, 그리고 세 번째는 자동차입니다. 이 중 그 자동차 요소는 2024년 1월부로 역사 속으로 사라져서 그만큼 지역 건강보험료 내시는 그 분들의 부담이 조금은 줄어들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소득과 재산 이 두 가지만 가지고 계산을 하게 됩니다. 우리는 이 두 가지 중 그 하나의 보험료를 내고 있는 것이죠. 만일 직장을 다니던 그 사람이 그 퇴직을 하였다면 이 건강보험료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당연히 지역가입자 신분이 되어서 지역 건강보험료를 내야 합니다. 이때 이 건강보험료는 줄어들거나 아니면 늘어나거나 둘 중에 하나 상황이 됩니다. 그런데 문제는 퇴직자가 재산과 그리고 금융소득이 또 그리고 또 임대소득 등의 이 소득이 많으면은 건강보험료가 직장가입자로 있을 때보다 훨씬 더 내야 할 수도 있는 겁니다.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자, 퇴직을 해서 근로소득은 당연히 없습니다.
그런데 건강보험료는 더 내야 한단 말이죠. 그야말로 건강보험료 폭탄을 맞는 거나 다름없게 됩니다. 자, 이런 상황에서 퇴직자가 일정 기간 동안 이 건보료 폭탄의 피해를 입지 않도록 정부에서 만들어 온 그 제도가 바로 건강보험 임의계속가입제도라고 합니다. 그 지원 내용을 살펴보면 우선 그 퇴직 직전에 직장에서 내었던 그 건강보험료와 퇴직 직후 그 지역에서 내는 그 건강보험료, 이 중에서 적은 금액으로 선택해서 낼 수가 있는데, 만일 직장 건강보험료가 적어서 그것을 선택할 경우에는 3년 동안 퇴직 전에 냈던 직장 건강보험료를 내면 됩니다. 그리고 부모님이나 배우자 등의 종전처럼 피부양자로 계속 등재가 가능하고요. 이때 유의해야 될 것은 본인이 확인해서 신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절대로 건강보험공단에서 알아서 결정해 주는 것이 아니란 얘기죠. 이러한 건강보험 임의 계속 가입제도가 있다는 것을 모르면, 그리고 또 건강보험공단에서 알아서 내게 유리한 쪽으로 해주겠지 하고 그냥 있으면 3년 동안 받을 이 좋은 혜택을 그냥 날릴 수가 있으니까 이 점 반드시 유의해야 합니다. 이왕 사는 인생 당연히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? 본 방송은 이러한 풍요로운 삶을 보장하는 그 재산을 더 크게 증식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핵심적인 최신의 지식정보 그리고 노하우를 제 방송을 시청하시는 바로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존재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고 제가 올리는 영상을 그때그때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재산을 지금보다 더 크게 만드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그럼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